다짐합니다. 바로
군정서에서 파견되어 핵심 직책을 맡은 신흥무관학교 졸업생들이 김좌진 장군과 함께 청산리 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웁니다.
지낸 이동녕 선생이 조회 때 신흥무관학교 생도들에게 다음과 같이 역설하였듯이 신흥무관학교는 오늘날 우리 국군의 정통으로 삼아야 할 가치와 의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어서 육군사관학교장을 대신하여 생도대장인 김태진 준장께서 축사를 낭독하겠습니다.
먼저 청산리 봉오동 대첩을 비롯한 독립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한 신흥무관학교 교관 및 졸업생들의 희생에 최고의 경의를 표합니다.
지금 연주복무 생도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연주복무는 생도주의 의무의 상징으로 생도들은 지휘 병력의 상위 항령을 위해 각종 의식 행사 및 연주회를 수행하고 있는 육군 최고의 훈련대입니다. 일 학년은 도전과 탐구, 이 학년은 존중과 배려, 삼 학년은 창의와 협력, 삼 학년은 지도와 책임 등 학년별 생도생활 중점 실천을 통해 참된 인간과 참군인으로서 필요한 자질을 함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등장하고 있는 중대는 광개토 일중대입니다. 광개토대왕의 기상을 이어받고 만주벌판에서 조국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독립군 광복군 선배들을 본받기 위해 지금 입장하고 있는 중대는 문무 팔중대입니다. 죽어서도 동해바다의 용이 되어 나라를 지키겠다는 문무대왕의 호국정신처럼 귀국헌신 군인본분의 자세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는 정의로운 장교가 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내빈 여러분, 잠시 맞은편 목행 중인 태극전을 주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생도들은 고 강재구 소령 동상에 예의를 표하며 행진하고 있습니다. 고 강재구 소령은 천구백육십오 년 맹호부대 중대장 시절 베트남 파병을 위한 수류탄 투척 훈련 중 부하가 실수로 떨어뜨린 수류탄을 자신의 온몸으로 막아 중대원들을 구하고 장렬히 생사하셨으며 이를 기려 태극 무공훈장이 수여되었습니다. 이런 고 강재구 소령의 투철한 군인정신을 계승하고 내 생명 조국을 위해 기꺼이 바치겠다는 강인한 호국충절의 의지를 결의하면서.
다시 한번 신흥무관학교 하면 화이팅 크게 외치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예, 촬영하겠습니다. 신흥무관학교!
네, 이상으로 기념 촬영을 마치고 안내장과 안내를 받아서 뒤에 충무관 특별전시장으로 함께 이동하겠습니다.